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군중 가운데에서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전 경비병들이 돌아오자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왜 그 사람을 끌고 오지 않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처럼 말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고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자 바리사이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속은 것이 아니냐? 최고의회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니고데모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도 갈릴리아 출신이라는 말이요. 성경을 연구해 보시오. 갈릴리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소. 그들은 저마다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안을 빕니다. 네, 제가 복음 말씀을 여기 읽었다 막 저기 읽었다 막 왔다 갔다 했죠. 네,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어, 아직 이제 그게 에, 공지나 전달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본당의 성모신심미사는 일반 성모신심미사와는 좀 다르게 한다고 제가 지난번에 몇 번 말씀드렸거든요. 저희들은 일반 이렇게 신심미사가 아니라 하나의 지향을 두고서 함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자. 길면 한 달, 짧으면 일주일 정도라도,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처음에 누구를 위해서 지향을 드린다 그랬죠? 예, 용서와 화해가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그, 그 지향으로 이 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일반 그 이제 신심미사, 뭐 기도문은 이제 뭐 예물 기도나 뭐 이런 기도는 이제 본기도나 이런 거는 이제 그걸 쓰지만 이제 독서나 복음은 뭐 이렇게 필요에 따라 쓰는 거죠. 더 좋은 그런 복음을 찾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약간 그거는 좀 이렇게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희들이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이 성모신심 미사는 일반 성모신심 미사, 어떤 기원을 위한 미사, 그냥 예물 바치고 그 예물에 대한 복을 받는 그런 미사가 아니라 기도하기 위한 미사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지향을 가지고 일주일 정도 열심히 기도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이고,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또 기도를 해요. 힘드니까 기도를 하는 거죠. 예, 기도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우리 내면 안에서 어, 하느님의 그런 어, 은총을 끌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향으로 이 성모신심 미사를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 이 미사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미사 참여하고 끝! 이게 아니고 한 일주일 정도 이 지향으로 열심히 기도하신다는 그런 조건으로 이 미사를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이제 대상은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돼요. 내 주위에 이렇게 용서와 화해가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기억을 하면서 이제 그 일주일간 기도를 해주시는 겁니다. 사실 전례 등급으로 따지면 오늘 이 성모신심 미사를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사순 시기에 이 미사가 더 등급이 높거든요. 그래서 사실 성모신심 미사 이제 전례적으로는 하면 안 돼요. 근데도 제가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 미사가 단순한 신심미사가 아니라 그만큼 성모님과 함께 더 열심히 기도하기 위해서 이 미사를 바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꼭 기억해 달라고, 예. 또 이 연사 강력하게 외칩니다. <laughs> 예. 자, 이 우리 그 교구장님께서 이제 미사 중에 노래도 이제 가능하다고 이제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미사 드릴 때 숨통이 좀 트입니다. 그래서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도 이제 할 수 있어요. 그죠? 우리 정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한번 인사 좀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트를 탁 그리면서 이렇게 손을 딱 잡죠. 그죠? 사랑합니다. 기억나시죠? 우리 자주 하던 인사 한번 해봅시다. 자, 시작. 사랑합니다. 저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옆에 계신 분하고, 옆에 계신 분하고 다시 한번 더 시작. 하트. 사랑합니다. <laughs> 예. 우리가 이렇게 막 인사를 자주 해야 됩니다. 그죠? 너무 앞만 보고 있으니까 너무 이제 막 분위기도 무겁고 어두운 것 같아요. 이제는 좀, 어, 말씀도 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어, 너무 그렇다고 막 마스크 벗고 가까이서 이런 건 안 되지만 그래도 얼굴에 미소를 짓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뭐죠? 예, 웃음꽃.
웃음꽃을 이렇게 얼굴에 탁 피워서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를 탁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그 꽃을 보는 사람은 마음이 어떨까요? 마음이 좋고, 그죠? 마음속에 사랑이 탁 차오르겠죠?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하고, 자, 하트를 그려서 웃음꽃을 피우면서 사랑합니다. <laughs> 보세요. 내가 웃음꽃을 피우니까 옆에 계신 분들 얼굴에 웃음꽃이 폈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하나만 피는 게 아니라 옆으로 확 이렇게 번져갑니다. 그죠? 예, 우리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 복음의 현장은 이 좋은 분위기와는 완전히 반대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나는 칼을 주러 왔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여기 오늘 복음에 있는 이 자리는 굉장히 사람들이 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보고 저 사람은 정말 예언자다, 성경이 증언하는 예언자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만약에 저 사람을 예언자라고 믿으면 너는 율법도 모르는 저주받은 놈이다, 이렇게 하는 두 패가 지금 갈려져 있는 것이 오늘 복음의 분위기입니다. 현상만을 보면 이전보다 더 못한 상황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전에는 막 말씀을 이렇게 하셔도 사람들이 잠잠히 가만히 있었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막 두 편으로 갈라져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갈라져 있을까요? 뭔 일 때문에 이렇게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은 심통이 나 있을까요? 왔담시. 그거는 예수님께서 신문지를 걷어라, 걷어서 신문지를. 예수님께서 신문지를 다 걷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신문지 밑에 뭐가 있어요? 신문지 밑에 똥무더기가 이렇게 다 있었거든요. 똥무더기가 이렇게 딱 있었는데 거기다가 신문지를 딱 덮어놨는데 예수님께서 그 신문지를 싹 벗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똥이 드러나면서 어떻게? 똥 냄새가 막 나겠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난리법석이 난 겁니다. 어떤 똥무더기입니까?
안 그래도 살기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다른 나라의 그런 압제를 받는 속에서 이 기득권들이 그런 가운데서도 백성의 고열을 짜먹으려고 했던 그런 모든 부패와 부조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싸질러 놓고는 신문지로 싹 이렇게 덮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신문지를 딱 드니까 바로 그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거기와 관련된 사람들, 기득권층들, 그것도 부조리를 행한 기득권층들이 이 상태로 뒀다가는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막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 이, 이 사람 가만히 놔뒀다가는 우리 큰일 난다. 이래가지고 막 패거리를 지어가지고 이제 단체로 이제 예수님을 이제 해코지 하려는 그런 분위기를 몰아가는 그런 사람들과 그, 그런 사람들에게 막 어려움을 겪던 그런 고통받던 그런 백성들이 그런 부분을 속 시원히 얘기해 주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분은 참 예언자다 하면서 이렇게 두 패로 이제 갈린 겁니다. 아무튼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반대하는 명분이 확실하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꺼냅니다. 그 단어는 뭐냐 하면, 어떻게 메시아가, 저 사람이 만약 메시아라면 저 사람이 어떻게 갈릴레아에서 나오겠냐 이 얘기입니다. 갈릴레아에서. 갈릴레아가 뭡니까? 촌동네, 오지입니다. 촌동네, 오지. 분명히 성경에서는 이 메시아는 다윗 후손에다가 베들레헴에서 나오게 돼 있는데, 아, 저 사람 갈릴레아 사람 아닌가라고 이제 이 증거를 딱 내밀면서 저 사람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짓 예언자다, 메시아인 척하는 사람이다 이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 말 속에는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남유다 사람들의 그런 독특한 오만이 서려져 있습니다. 남유다 사람들. 오늘 이 일독서에 들었던 내용이 누가 나왔습니까? 다윗 왕이 나오죠. 그죠? 다윗 왕, 그죠? 다윗 왕의 아들이 누굽니까? 솔로몬 왕이죠. 솔로몬 왕, 그죠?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 이스라엘이 갈라집니다. 솔로몬이 이제 아들을 이렇게, 그죠? 이렇게 르호보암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 아들한테 왕권을 딱 물려줘요. 근데 이 당시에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찾아옵니다.
와가지고 협상을 하는 거죠. 당신의 힘을 인정하겠다. 근데 우리한테 잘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신하들이 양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든 신하들과 젊은 신하가 갈라지는 거죠. 나이든 신하들은 그래, 좀 우리가 좀 부드럽게 포용하고 잘 해나가도록 하자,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젊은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저런 것들은 엄혹하게 다뤄야 된다. 이렇게 두 편으로 갈라져서 이제 싸운 거죠. 근데 이제 솔로몬의 아들인 이 사람이 젊은 사람들 말에 귀가 솔깃한 거죠. 아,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사람들을 채찍으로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로서 다스리겠다. 강대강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막 이 사람한테 우리는 뭐 봐줄 수 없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힘이 있으니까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라가 이제 따개져 버린 거예요. 따개져 버리고 이제 남쪽의 사람들은 그대로 있지만 이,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백성들이 그쪽으로 갈 것 같으니까 우리가 어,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안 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베델과 단이라는 곳에 산당을 세우고 거기서 금송아지 두 마리 딱 만들어 놓고 우리도 여기서 하느님께 제사 드린다. 이래가지고 이제 양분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통적으로 이렇게 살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세상에 이런 나쁜 놈들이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놈들은 정, 정말 천벌받은 놈이다. 하지만 우리는 전통을 지키고 있어. 이렇게 생각한 거죠. 이게 이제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흐르는 우리는 정통이야. 쟤네들은 이단이야. 이게 이제 다 녹아 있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하느님을 어떻게 여기는 겁니까? 하느님은 이 사람들 입장에서 어디만 있어야 됩니까? 예루살렘에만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하느님은 이 사람들 생각에는 딴 데 있어서는 안 돼요. 예루살렘에만 있어야 돼요. 근데 하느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는 무세보, 그죠? 이, 이 무소부재라 그러잖아요. 안 계신 곳이 없는 분 아닙니까? 근데 그 하느님을 거기다 딱 가둬드리는, 가둬버리는 그런 일이죠. 하느님이 지금 감옥살이하게 생겼습니다. 그죠? 이게 가장 뿌리 깊은 우상숭배이고 또 어릴 때부터 뿌리 깊이 세뇌되어 온 그런 남유다 사람들의 오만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오만은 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만 그러느냐? 이게 아닙니다. 아주 뿌리 깊은 오만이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다 숨어 있습니다.
외국에서 이렇게 한번 살아보면요, 체험을 가보면 어느 나라 사람이나 다 그게 있어요. 우리가 최고다. 우리 민족이 최고다. 인도 사람 가면 뭐 인도 사람들은 우리가 최고다 그러고요. 베트남 가면 베트남 사람들이 우리가 최고다 그럽니다. 일본에 가면 일본 사람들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에 못지않죠. 우리나라 좋은 나라. 다른 나라는 전부 외놈들이고 뗀놈들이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 오만은 사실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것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극복할 수 없다면 우리는 이 처음에 말씀드린 용서와 화해, 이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우리 사회도 보십시오. 그죠? 이 작은 나라 안에도 얼마나 이, 이것들이 각자 입장에서 오만을 부리고 있습니까? 우익이냐, 좌익이냐, 경상도냐, 전라도냐, 북한이냐, 남한이냐, 노인이냐, 젊은이냐. 요즘 이번에 선거하면서 또 갈라졌죠. 남자냐, 여자냐. 근데 그 어느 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진리가 정답입니다. 진리가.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일치와 화해임에도 불구하고 너와 나의 오만, 그것 때문에 우리는 서로 원수가 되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갑니다. 사랑하기도 짧은 인생, 왜 우리는 미움을 택하고서 그 미움으로서 우리 인생을 전부 채워버리는 걸까요? 알고 보면 다 나만 옳다는, 나만 생각하는 나쁜 인, 나쁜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복음 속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런 오만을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기준, 생각의 기준을 바꿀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기준은 진리에 있고 하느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것을 까먹어버리고 상대방이 나와 맞지, 맞느냐 맞지 않느냐 이렇게 그런 것에 이제 끄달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나를 절대 기준으로 여기면 그것 자체가 가장 비복음적인 것입니다. 신앙살이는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그죠? 나와 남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저 자매가 나하고 통하는지 통하지 않는지 거기에 비중을 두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결코 진정한 내적 성숙을 이뤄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마디로 완덕을 위해서 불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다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이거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라고 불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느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을 기준으로 삼고 복음을 기준으로 삼아 좀 더 높이 올라가서 살아야 돼요. 높이 날면서 살아야 돼요. 더 높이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더 높이 나는 그리스도인만이 더 멀리 보고, 그죠? 더 깊이, 더 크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만이 결국 용서와 화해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자신 안에서부터 진정한 용서와 화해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느님 중심으로, 진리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마음을 다짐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그죠? 예, 어떤 날입니까? 어떤 데입니까? 처음에 한 인사 기억 안 나십니까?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날입니다. 그죠? 어떤 데이라고요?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사랑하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오늘이 사랑합니데이라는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트를 다시 탁 그리면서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데이.